콩테 감독의 쓰리백은 다르다. 절대 1강 유벤투스의 세리에A 10연패를 무산시킬 것으로 예상되는 콩테 감독의 인터밀란은 밀라노 더비에서 승리하며 리그 우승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안정적인 후방 빌드업부터 윙백의 공수 밸런스, 상대 수비를 압도하는 공격진은 인테르의 우승 가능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피파로 재현해볼 콩테 감독의 인터밀란은 3-5-2 시스템을 사용합니다. 최전방 투톱에는 괴물같은 피지컬과 스피드로 세리에A를 정복하고 있는 로멜로 루카쿠와 저돌적인 움직임이 인상 깊은 라우타로 마르티네즈를 사용하겠습니다. 콩테 감독 아래에서 약점으로 지적받아왔던 포스트 플레이와 헤딩 능력, 볼을 받는 퍼스트 터치가 크게 향상된 루카쿠는 완전체 공격수로 진화했습니다. 리그 26경기에서 19득점 8도움을 기록 중인 루카쿠는 피파에서 다양한 시즌 카드들이 출시되어 있습니다. 추천하는 카드는 21 TOTY nominee 시즌 루카쿠로 콩테 감독의 전술을 살리기 위해 넓은 지역과 뒤에서 침투 개인 전술을 걸어주어 사용합니다. 파트너인 라우타로는 작은 신체 조건에도 묵직한 피지컬과 간결한 드리블, 연계 능력, 무엇보다 적극적인 움직임으로 바르셀로나의 구애를 받았던 선수입니다. 루카쿠와 big and small 조합으로 인테르의 최전방을 담당하며 리그 27경기에서 14득점 5도움을 기록 중인 라우타로는 한층 성숙해진 플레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추천하는 카드는 20 TOTS 시즌 라우타로로 루카쿠와 유기적인 공격 작업을 위해 넓은 지역과 뒤에서 침투를 걸어주고 사용합니다. 중앙 미드필더 자리에는 기동력과 탁월한 킥력으로 인테르 공격 전개의 중간자 역할을 수행 중인 니콜라 바렐라와 전형적인 박스투박스 미드필더로 전투력이 뛰어난 아르투르 비달을 사용하겠습니다. 공격과 수비를 오고 가는 자유로움을 살려주기 위해 바렐라와 비달에게는 아무런 개인 전술도 걸지 않고 사용하겠습니다. 추천하는 카드는 19NG 시즌 바렐라와 MC 시즌 아르투르 비달입니다. 수비형 미드필더에는 콩테 3백의 핵심으로 경기당 12km를 넘나드는 활동량과 안정적인 포지션 선정으로 수비에서 공격으로 전환하는 속도가 빠른 마르첼로 브로조비치를 사용하겠습니다. 후방에서 플레이메이커 역할을 수행하는 브로조비치는 넓은 시야로 정교한 전진 패스를 전방으로 뿌려주며 빌드업의 시발점 역할을 독특히 수행하고 있습니다. 실력에 비해 피파에서는 성능이 아쉬운 브로조비치는 공격 시 후방 대기 개인 전술을 걸어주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추천하는 카드는 급여 16의 20A 시즌이나 LH 시즌을 추천드립니다. 좌우 측면을 지킨 윙백에는 높은 공간 이해도와 활동량, 드리블 능력과 날카로운 크로스 능력으로 피파 대표 적폐 윙어 중 한 명인 이반 페리시치와 폭발적인 스피드와 강인한 체력, 뛰어난 오버래핑 능력으로 콩테의 신임을 받고 있는 아슈라프 하키미를 사용하겠습니다. 좌우 윙백에 걸어줄 개인 전술은 3백의 장점을 살리기 위해 공격시 후방 대기를 걸지 않고 소극적인 차단을 걸어 자리를 지키면서 오버래핑도 시도하게끔 합니다. 추천하는 카드는 급여와 미패를 다 챙길 수 있는 21 시즌 페리시치와 하키미입니다.
백 쓰리를 구성할 중앙 수비수에는 좌우 윙백과 미드필더진을 이용해 부드러운 빌드업을 전개하는 데 일가견이 있는 알렉산드로 바스토니를 중앙에, 상대 공격수의 움직임을 미리 예측하는 지능적인 수비가 장점인 데브레이를 왼쪽에, 인테르 최고의 파이터형 수비수로 강인한 피지컬과 정신력을 보여주는 슈크리니아르를 오른쪽에 사용하겠습니다. 바스토니가 왼발잡이라 왼쪽에 위치하는 것이 자연스럽지만 스피드가 느려 중앙에 배치하겠습니다. 개인 전술은 공격 시 후방 대기가 기본 세팅이라서 공수 참여도만 조절해줍니다. 추천하는 카드는 완벽한 1tier 시즌 카드가 출시된 21TOTY nominee 시즌 더브레이와 20TOTY 노미네이트 슈크리니아르, 19NG 시즌 바스토니를 추천드리겠습니다. 골키퍼에는 뛰어난 신체 조건과 민첩함, 반응 속도로 공중볼을 처리하는 능력과 중거리 슛을 선방하는 능력이 우수한 한다노비치를 사용하겠습니다. 세리에A 최고의 골키퍼 중 한 명으로 페널티킥 선방에 강점을 보이는 한다노비치는 급여가 타이트한 관계로 급여 10에 20 라이브 시즌을 추천드리겠습니다.
Well, you don't. It is me you adore. How does it feel to breathe when you're dead? They never seen you out of your bed. Cut to the bone, it's broken, I bet. How sad. How does it feel to breathe when you're dead? They never seen you out of your head. Cut to the bone, it's broken, I bet. Now come alive with me and quit the jealousy. I know you're bored, I know it's boring me. Now come alive, baby, get out the grave and yeah, I know you're bored. How does it feel to breathe when you're dead? They never seen you out of your head. Cut to the bone, it's broken, I bet.